갤럭시 핏3는 가성비템으로 부모님이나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이나 아이들이 설정해두면 좋은 갤럭시 핏3의 안전 기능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휴대전화에서 웨어러블 앱을 열고 설정, 안전 및 긴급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가장 먼저 설정해두면 좋은 기능은 바로 낙상 감지 기능이에요. 내장된 센서를 통해 낙상을 감지하면 사용자가 도움이 필요한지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응답하지 않으면 미리 등록해둔 비상 연락처로 위치 정보를 전송해 신속한 지원을 받을 수 있죠. 두 번째로 설정해두면 좋은 기능은 긴급 SOS 기능입니다. 긴급 상황이 생겼을 때 홈 버튼을 5번만 눌러도 등록해둔 비상 연락처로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긴급 연락처는 동일하게 설정, 안전 및 긴급 메뉴에서 연락처를 누르면 바로 설정할 수 있어요. 또한 의료정보 메뉴에서 나의 건강정보를 미리 입력해두면 홈 버튼을 길게 누르면 나오는 전원 끄기 화면에서 미리 등록한 의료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 응급 상황에서 초기 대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이나 우리 아이를 더 안전하게 지켜주는 갤럭시 핏3 지금 바로 쇼마젠시에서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쇼마젠시였습니다. 그럼 안녕.